오랜만에 다시 돌아온 새벽 먹방. 춘천에서 닭갈비를 사왔습니다.
아, 뭐야? 아, 뭐야, 뭐야. 아, 깜짝이야. 아, 뭔 소리야?
깼어?
아니, 이게 뭔 소리? 아, 낮잠 자고 있었는데.
자, 자. 좀 자. 편하게 자.
야, 편하게 안 해놓고 뭘 편하게 자. 야, 이거 카메라 오랜만이다. <laughs> 야, 나 만삭이라고 뭐 서프라이즈 이벤트 해주는 거야? 이 뒷모습 너무, 너무 오랜만이야.
아, 내가 깜짝 놀랐네.
이거 뭘 불꽃놀이도 아니고 뭐야. 아, 진짜. 야, 너 때문에 내가 수명이 줄겠다. Oh my God.
좀 자고 계세요.
아.
편하게 주무셔요. 이게 바로 춘천에서 직접 사온 진짜 춘천 닭갈비입니다. 아, 오늘 뒤졌다. 후후. 아, 침 나오네, 침 나와. 여러분들, 이게 진짜 춘천 닭갈비. 가짜가 아니에요. 서울에 있는 춘천 닭갈비는 춘천 닭갈비가 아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닭갈비 새벽에 먹는 건 저도 처음이거든요. 이렇게 행복한 일을 늘 이렇게.
아, 너 내일 먹으면 되잖아.
아, 배가 좀 고파가지고 사실 지금 새벽에 토트넘 축구를 좀 봤습니다.
아, 진짜.
축구를 좀 보다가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포장해왔던 닭갈비가 마침 또 있어서 볶아봤습니다.
야. 왜 이걸 새벽 5시에 먹냐고요.
이게 아마 새벽에 먹으면 더 맛있을 거예요.
아, 저 둘은 뭐야? 왜 자꾸 <laughs> 왜 저래?
솔류도 깼는데 뭔 상관이에요.
아, 몰라. 난 잘 거야.
어? 잔다고요? 닭갈비를 앞에 두고 잘 수가 있어요? 저는 세상에서 정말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바로 닭갈비입니다.
<laughs>
죽기 전에 뭘 먹고 죽을 거냐 하면 전 닭갈비 먹고 죽습니다.
그 정도야? 2등은?
2등은 삼겹살,
야, 이 돼지야. <laughs> 3등.
3등은 짜장면, 만두,
4등. 5등.
부대찌개.
어디 이렇게 바로 나와?
<laughs> 왜 웃어요?
바로 바로 나와? 아니 나 댓글에서 그 얘기 있었어. 나중에 아들이랑 둘이 새벽 먹방 하는 거 아니냐고.
<laughs> 웃기겠다.
<laughs> 진짜 그러는 거 아니야? 뭐 웃겨.
와, 아까 야채가 많았잖아요. 금방 풀이 다 죽어가지고 이렇게 촥 내려가는 거예요.
풀 좀 죽었으면 좋겠다. 왜 이렇게 풀이 살았어? 지금 완전 풀충전이야 지금.
예, 저는 원래 조금 텐션이 많이 떨어졌는데 새벽이라서.
왜 그래요? 아침 텐션 지금 완전 최고치인데 지금?
아니에요, 떨어졌는데 이 닭갈비 냄새 맡으니까 갑자기 텐션이 확 올라.
이 냄새 맡으니까? 근데 냄새가 장난 아니다.
여기 서울살이 한 지가 벌써 춘천에서 반 살고 서울에서 반 살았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
고향이 그립거나 막 그래요? 막 향수가 느껴지거나 막 그래요?
닭갈비가요.
아, 닭갈비를 보면?
닭갈비가 먹고 싶어요.
그냥 <laughs> 고향이 그리운 게 아니고 닭갈비가 그립다?
<laughs> 네. 근데 저는 여기 서울 살면서 되게 놀란 게 춘천 이외에 다른 지역 사는 사람들은 닭갈비를 잘 안 좋아하더라고요.
그냥 뭐 있으면 먹고 아니면 말고 막 그런 거지.
그래서 저는 어릴 때 생일 파티도 닭갈비집에서 하고, 예.
짱 졸려. 진짜? 우리 서울에 햄버거 먹고 그랬는데.
뭐 졸업식 날도 닭갈비 먹고,
아, 그렇구나.
일주일에 한 2번, 3번씩은 먹었던 것 같은데, 춘천 친구들은 거의 대다수가 닭갈비를 좋아해요.
춘천 사람들이 좋아하는 건가?
춘천 닭갈비가 춘천 사람들이 많이 먹어서 잘 되나 봐요.
춘천 닭갈비다?
예.
그럴 수도 있지.
춘천에는 닭갈비집이 진짜 많거든요.
맨날 서울에서 춘천 닭갈비 먹으면은 그 맛이 아니라며.
맞아요. 그 맛이 안 나요.
저렇게 포장까지.
그래서 춘천에서 이걸 직접 포장을 해온 거예요.
아,
이렇게 조금 익어갈 때쯤에 사리를 넣어야 되는데, 요게 진짜 하이라이트. 이게 우동사리 같이 생겼는데 우동면은 또 아니에요. 이게 춘천에서만 파는 그 살인데 약간 떡 같은 뭐 그런 느낌의 살인데 이게 서울에는 이게 없더라고요.
이게 신기하다.
이렇게 다 익을 때쯤에 사리를 하나 확 해줘가지고 혹시 모르니까 양념을 넣어봐요.
아니 놀랬나봐요. <laughs> 쭈쭈가 놀랬나봐요.
왜요?
아니 새벽에
주무세요 좀.
오빠 때문에 놀랬나봐. 나 근데 나 좀 누워요 진짜.
불이 약해졌나? 불이 이렇게 약해서는 안 돼.
이게 왜 그러실까? 난 이해가 안 가네. 왜 새벽에 먹을까? 속이 부대끼는데?
센 불로 해야 돼, 센 불로. 닭갈비는 무조건 센 불로. 저는 사람들이 닭갈비 안 좋아하는 게 참 진짜 이해가 안 돼요.
닭갈비 홍보대사야?
그랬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니 춘천 가가지고 뭐 홍보대사 좀 시켜달라 그래. 홍보대사 좀.
춘천 가서 시켜달라 그러면 저를 시켜줘요?
네.
아, 그런 거예요?
<laughs> 아, 믿어야 본전이니까 해보는 거죠. 인지도를 좀 올려봐. <laughs> 열심히 해서.
일단 떡부터.
떡으로 간을 보는 거예요.
아, 부족하면은 양념을 더 넣고?
네.
아유, 짜게 드시면 안 돼요. 부어요. 양념을 아주 때려 붓네, 때려 부어 그냥.
아, 이렇게 싱겁게 먹으면 맛있게 먹을 수가 없어요.
붓고 살쪄.
아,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에요, 이거.
자주 드시나, 어머니 아버님은?
아빠 자주 먹는데 어제 아빠랑 같이 닭갈비집 가서 닭갈비 먹은 건데 전날에도 그 집, 똑같은 집에서 친구랑 먹었어요.
응. 아, 진짜?
춘천 사람들은 닭갈비 많이 먹는다니까요.
오.
우와.
나도 동치미는 한 입만 좀. 아.
와, 뒤진다.
이거 아침 아니야?
와.
이거 아침이잖아.
닭갈비를 먹을 때 고기가 익었나 안 익었나 확인하시려면 안에 고구마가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고구마가 푹 익혀지면 다 익었다라고 보면 돼요. 왜냐면 이 안에 있는 재료 중에 고구마가 제일 늦게 익는데요. 그래서 고구마가 익으면 다 익었다.
어머, 텐션 왜 이래. 아, 그래, 좀 해줘봐요.
와, 이 사리가 이게 진짜 이거 못 익는 거거든요. 이 살이. 와.
<laughs> 근데 그 무슨 비 오는 소리가 나냐? 약간 자글자글자글 하면서.
저는 이 사리에 진짜 환장합니다. 한입 드려요? 아, 제일 행복하다.
난 닭갈비 하면은 생각나는 게 있어. 옛날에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응암동에 있는 닭갈비집에서
아, 닭갈비 대첩.
<laughs> 닭갈비 대첩이 생각이 나요.
<laughs>
난 닭갈비 하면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
닭갈비집에서.
2018년인가? 내가 그때 권태기였나 봐요. <laughs> 그때 권태기였나 봐. 그래가지고 싸웠어. 그냥 뭔가 꼴도 보기 싫었던 것 같아. 그리고 막 쩝쩝대면서 먹는 모습이 보기가 싫었던 것 같아.
그 닭갈비집에서 대판 싸우고
<laughs> 진짜 대판 싸우고 나갔지 내가 밖으로.
솔류가 갑자기 뛰쳐나가가지고,
근데 이유가 생각이 안 나. 이렇게 싸운 게 이유가 생각이 안 나.
아, 솔류가 계속 저한테 쓰레기를 던졌어요.
<laughs> 쓰레기, 야, 왜 쓰레기도 아니고 쓰레기를 왜 던져?
휴지도 던지고 저한테 물티슈도 던지고 잘 먹고 있는데
근데 왜 그랬지? 나 왜 그랬지? 너무 미안하다, 야.
못됐어요.
<laughs> 진짜 싫었나 봐.
그래서 그 물수건을 던져서 제가 받아가지고 다시 솔류한테 던졌어요.
네. 여기 맞았어? 응.
그랬더니 뭐야, 나한테 물수건을 던져?
얘 사이코패스 아니야?
아, 그러면서 아, 짜증나, 나 집에 갈래 이러고 나가는 거야 갑자기.
지가 던져놓고 왜 화내? <laughs>
밥도 안 볶았는데 살짝 고민했어요 그때. 이거 남아서 먹을까 아니면 어떻게?
아, 그냥 <laughs> 야이씨 너무하네. 그래서 여자친구가 나갔는데 잡아야지.
그래서 일단 뛰쳐나갔는데 계산을 안 했잖아요. 사장님이 제일 불안했을 거야. 그래서 제가 얼른 잡아서 다시 들어와서
그래서 먹었지? 들어와서 다시.
네, 밥까지 다 볶고 먹고.
닭갈비 메인은 또 볶음밥 아닙니까, 그지?
그럼요.
근데 그때 왜 그랬을까? 미안하다, 야. 왜 던졌지? 왜? 그냥 장난친다고 던졌던 것 같아.
그래요. 이렇게까지 했는데 새벽에 이거 먹는다고 뭐라 그러지 마요.
<laughs> 장난친다고 던지긴 했는데 그 장난 안에 그 권태기가 <laughs> 있었던 것 같아. 왜 그렇게 던졌겠어? 보기 싫으니까 던졌겠지.
뭐 꼴보기 싫을 수 있죠.
그러니까 뭔가 나를 빡치게 했나 보지. 왜 그랬어요? 왜 그랬냐고요? <laughs>
모르겠고.
왜 그랬냐고요? 닭갈비 대첩. 나 그거밖에 생각 안 나.
쌈을 또, 와, 쌈을 잔뜩 주셨네.
쌈도 주셔? 요즘에 야채도 비싼데 요즘에 경기가 안 좋아서 야채도 비싸잖아요.
아, 감사하여라.
근데 아주 혜자네.
감사하여라. 강원도 인심 못 말려요.
그러네. 근데 이게 막 지역마다 그런 게 좀 조금씩 있는 것 같아.
서울은 뭐가 있죠?
서울은 사람이 많아요.
그런 거 나도 알아요. <laughs> 강원도는 좀 추워요.
<laughs> 개웃긴데?
그 뭐 사람 문제는 아니잖아요.
<laughs> 그리고 차가 많아요. 그리고 교통이 좋아요.
강원도에 산이 많아요. 강원도 교통이 별로 안 좋아요.
그러니까요.
대중교통이 불편해요.
서울은 좋아요. 그리고 땅값이 비싸요. 집이 비싸요. 아, 뭐야, 너무 슬픈데? 갑자기. <laughs> 그리고 먹고 살기 힘들어요, 서울은.
전 강원도도 똑같아요.
아, 그래요? 그리고 경쟁이 심해요, 서울은. 그리고 남과 비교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 멘탈이 안 좋은데 그러면 안 되는데. 근데 지방 살면 조금 약간 여유로워서 그런 좀 덜한 게 있지 않을까?
아, 아닐걸요?
아닌가? 똑같나? 사람 사는데 다 똑같나?
지방 살면은 동네가 작아서 오히려 그런 게 있어요.
아, 더 심하겠다. 그지?
집 앞에 뭐 과일 가게, 세탁소 다 알아요.
응. 다 하는구나.
세탁소 아줌마 바람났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너무 웃기다, 근데.
<laughs>
그랬대, 이런 거.
이번에 저기 복권집 없어진 거 알지? 아저씨가 바람났어.
근데 왜 아줌마들은 맨날 그렇게 얘기해? 그랬대 이러면서 갈락 갈락 이렇게. <laughs> 사람이 주변에 없는데도 아, 그랬다 그러잖아. 바람났다 그러잖아.
진짜 저만 먹어요?
아, 뭐 좀 먹어볼까? 아, 나 진짜 근데 임신하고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와,
지금 이거까지 먹으면 난 진짜 큰일 나는데.
알았어요. 하나만 드셔보세요.
아, 냄새가 카레 이런 게 들어가나?
카레가루 같은 거 좀 들어갈걸요?
와, 진짜 맛있다. 양념도. 닭다리인가?
그 넓적다리살만 써요.
그러면 단가가 안 맞지 않나?
아니요, 그래서 단가가 비싸요.
아, <laughs> 그래, 엄청 비싸지.
이거
다리만 쓰면. 제일 맛있는 부위잖아, 부위가.
1인분에 14,000원이에요. 비싼 데는 16,000원까지 하고.
가슴살 이런 걸 만약에 섞어서 쓰면은 좀 쌀 텐데 닭다리살만 쓰면은 그게 비쌀 수밖에 없지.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 몸에 안 좋다고 했죠? 아, 지겨워 죽겠어.
젓가락 하나 가져와요?
예, 가져오세요. <laughs> 가져오세요. 나도 한 번씩 종종 먹으면은 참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나. 다리. 맛있어. 쫀득쫀득해. 근데 일반 그 우동 같은 그 면이 아니에요. 압축돼 있다고 해야 되나? 꽉 눌러서 찍은 느낌?
자, 술류는 여기에 덜어서 드세요. 공주니까.
<laughs> 아우, 나 근데 나 진짜 많이 먹으면 안 돼.
이걸로 먹어.
고마워. 어휴, 그렇게 많이요? 너무 많은데?
못 먹으면 저 줘요.
네. 어우, 현타 온다, 야. <laughs> 몇 시야, 지금? 날 새겠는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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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럼 그냥 먹을 때랑 쌈 싸서 먹을 때랑 차이가 있어요?
그냥 먹으면 이렇게 하나씩 먹어서 맛있고요.
응.
쌈 쌀 때 저는 고기를 두 개씩 넣기 때문에
<gasps> 뭐야, 몰랐어.
양이 많아져서 맛있고.
뭐야, 그게.
<laughs>
그 닭갈비 대첩 얘기하니까 옛날 얘기 생각이 나서 좋네. 우리 진짜 오래 만났다, 그치?
나는 진짜 신기한 게, 와, 10년 넘게 진짜 거의 매일을 이렇게 붙어 있는데 그래도 뭐가 그렇게 재밌고 할 얘기가 많아요. 그래서
천생연분이라 그래, 천생연분이라.
30년, 40년 사신 분들도 그렇게 재밌을까?
응, 그럴까? 근데 어머니 아버님 보면은 그런 것 같은데? 그리고 엄마 아빠도 보면 뭐 서로 지금도 조금만 뭐 마음 상하면 삐지고 풀어주고 뭐 이러면서 뭐 알콩달콩 잘 사시던데.
우리 엄마 아빠는 서로 이제 말이 많아서 대화가 많은데 왜 내가 옆에 듣고 있잖아?
응, 응.
지난주에 했던 얘기, 지난달에 했던 얘기, 10년 전에 했던 얘기, 했던 얘기만 서로 계속 하는데 처음 들어주는 것처럼 액션 하더라고.
아, 그러니까 그게 쿵짝이 잘 맞는 거지.
아,
생각해보면 우리도 같은 얘기 많이 하거든? 예를 들면은 여행 갔다 오거나 뭐 신혼여행 이런 거 있잖아. 되게 자주 얘기하잖아. 그러니까 그 추억을 공유하는 사이니까는 그렇지 않을까 싶은데? 그걸 또 얘기해도 또 재밌는 거야.
맞네. 그 추억을 공유하니까.
그런 거지. 응. 추억과 시간을 공유하기 때문에 그것만큼 깊은 관계가 없어.
저희가 또 얼마 전에 폭삭 속았수다를 또 봤잖아요.
음. 아, 맞아.
그거 여러분 보셨나요? 폭삭속았수다 진짜 진짜 너무 재밌더라고.
그 남자 주인공이 성이 뭐야?
관식이, 양관식이, 양씨요, 양씨요, 맞아.
양씨예요. 양씨요, 양씨.
<laughs> 갑자기.
양씨 남자들이 진국이란께.
왜 저래?
약간 양관식을 보는데 내가 나 같은 모습도 좀 있는 것 같고.
예?
그러고 보니까 맛 얘기를 아직도 안 한 것 같아가지고
네. 맛이요. <laughs>
이 맛이 어떤지 설명을 안 하고 그냥 냅다 먹고.
매콤.
카레 향도 살짝 들어가 있고 매콤달콤 하면서 양념이 진한 빨간 맛, 그렇게 맵지는 않은 그런 빨간 맛.
응, 맞아. 엄청 짜지도 않고.
안 짜지도 않은데 짜지도 않고.
맞아. 이게 먹으니까 나 지금 엄청 먹었잖아요, 새벽에. 아, 진짜. 아니, 그러면 우리가 50살 이렇게 넘었을 때 물가가 또 오를까요?
예. 아, 그럼요.
<gasps> 그래? 지금도 막 무슨 과자 한 봉지에 막 1,500원, 2,000원 하는 거 나 진짜 식겁하면서 사는데 뭐 엄마 아빠 얘기 들어보면은 버스비 뭐 50원 내고 다녔다 그래가지고 지금은 1,500원이잖아, 버스비가.
그 몇십 원의 가치가 지금 그 몇십 원 그 가치는 아닐 거란 말이야.
집값이나 내렸으면 좋겠다.
그건 집 없는 사람들의 생각. 집 있는 사람들 올랐으면 좋겠다고 하겠지.
아, 그치. 집은 언제 살 수 있어? 집은 언제 살 수 있어요? 갑자기.
어른 되면.
우리 어른 아니야? 내가 어렸을 때 30대 이제 언니 오빠들 보면 와 진짜 짱 늙었다 이렇게 생각했단 말이야. 근데 내가 30대 되니까는 난 어른이 아니야.
와, 이제 좀 있으면 우리 애기 나오거든요. 요즘 아주 근심도 많고 뭐 걱정도 있고
아니 무슨 근심 있는 사람이 새벽에 무슨 닭갈비를 볶아가지고 먹고 앉았어.
좋은 부모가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나는 아직도 고등학교 20살, 20대 중반, 후반 지금까지 그냥 하나도 뭐가 바뀐 게 없는데 이 머릿속은 겉만 늙어가지.
그건 나도 맞아. 응, 맞아.
근데 우리 애기한테는 내가 세상의 전부일 거 아니야.
그리고 우리도 같이 그 친구랑 같이 성장을 해야 되는 거지.
뭐 반대적인 생각도 해요. 어떤 자식이 나올까? 나에게 행복을 주는 아이가 맞을까? 나를 열받게 하는 아이가 나올까? <laughs>
아유 몰라, 빨리 치워요.
볶음밥으로
아 뭘 아유 몰라.
닭갈비를 먹었는데 볶음밥을 안 먹는 건 예를 갖추지 않는 거기 때문에 다녀올게요.
웃커플.
아쉽게도 집에 김이 다 떨어져가지고 김을 못 넣는 게 조금 아쉬운데 일단 밥을 좀 볶아보겠습니다. 소스를 또 팍 부어주면, 이런 것도 그냥 넣으면 또 맛있거든요. 이런 거 남은 거 이런 거.
이 양념에 그냥 맨밥만 비벼 먹어도 진짜 맛있거든요. 저 어릴 때부터 많이 먹어봐가지고.
와, 제대로다. 아니, 이거.
우후후. 왔다마. 닭갈비를 먹었는데 볶음밥을 안 먹었다? 저는 그거는 아예 성립되지 않는 공식이라고 생각해요. 와, 감자탕 먹고도 그 감자탕 볶음밥을 꼭 먹고 뭘 먹어도 볶음밥을 먹는데 닭갈비 볶음밥이 가장 맛있는 볶음밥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거 혼자서 잘하네. 와, 진짜 대단하다. 제대로 먹는구나.
와,
와, 근데 뒷모습이 너무 웃긴데? 두개골이 전체적으로 흔들려, 먹을 때.
맞아요.
너무 신기해. 어떻게 그렇게.
나만 그런 거더라 그게.
그래.
난 다 그런 줄 알았는데.
그냥 원래는 턱 관절만 움직이지. 근데 준모는 이렇게 머리가 <laughs> 전체적으로 움직여.
그래서 저는 밥 먹을 때 모자 쓰고 먹잖아요?
네.
먹다 보면 모자가 벗겨져요.
이게 재밌는 거 보여줘요. 아, 식탁에 모자가 있길래. 재밌는 거.
가져오셨네. 아, 전 다 그런 줄 알았는데 나만 그렇더라고.
<laughs> 오, 여기가 이렇게 들썩들썩. 아, 원래 그거부터 보여줬어야 되는데. 뒤에 이거 끼는 거. 제일 마지막 고리에 간신히 끼운 거. <laughs>
이거요?
네.
그러니까 내가 턱 근육을 많이 쓰나?
그러니까 여기가 좀 발달돼 있잖아. 사각턱이잖아.
와, 진짜 맛있다.
재밌어요. 들썩거리는 거. 와, 어떻게 저렇게 들썩거리지? 들썩들썩 떠들썩 와글와글. 재밌었어요?
네. 좋은 구경했죠?
네. 아, 나는 볼 때마다 너무 신기했어. 아니, 이제 그만 먹어요. 이제 맛만 봐야지 무슨 볶음밥을.
양념 또 있는데 내일 좀 더 볶을까요? 네.
이제 그만 먹어요.
아, 그만 먹을 거예요.
이제 그러다가 배가 터져 죽어요.
아니, 그만 먹는다고 얘기했는데 굳이 왜 터져 죽어요까지 가요? 알겠다고 했는데도 꼭 그렇게 확인 사살을 하네요. 내 대답이 뭐가 나오든 중요하지 않은 거네요.
그럼 그럼.
할 말은 해야 되는 거네.
그럼 그럼. 그 아줌마들이 약간 이런 것 같아. 나는 그런 아줌마 되지 말아야겠다 생각했는데.
아, 맛있다. 빠르게 달성하셨어요.
<laughs> 이씨, 뭘 달성해. <laughs> 잘 치우시고 먹방 잘 봤습니다.
진짜 이거.
계속 먹으면 이거 다 먹겠다.
안 돼, 안 돼. 이제 끊어.
오케이.
그 자제력을 키워야지. 그 자제력을 우리 아기한테도 알려줘야지.
너무 맛있다.
막 이렇게 못 참고 막 새벽에 먹고 이러면 진짜 안 되는 거예요.
진짜 너무 맛있다. 자, 그러면
자제력을 잘 알려주는 그런 아빠가 되도록 합시다.
오랜만에 돌아온 새벽 먹방. 오늘은 춘천 사람이 먹는 춘천 닭갈비 한번 보여드렸고요.
알겠죠?
다음번에는 또 더 맛있는 음식 또 찾아서 새벽 먹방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인사는 같이 해야지.
여러분도 맛있는 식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웃커플. 야, 저기도 튀었어. 저기도. 저기도 난리야. 아이고, 지겨워. 아우, 진짜 다 튀었어. 바닥에도 다 튀고.
잔소리 그만해요.